어이구.
회장님 오셨습니까?
어, 예, 반갑습니다.
네.
예, 오늘 저희 집에서 식사 함께 하시죠.
네, 프라이빗한 코스로 준비했습니다.
가보실까요?
바로 가시죠.
네. 아, 이 주차장에서 바로 들어갈 수 있다는 게 참 좋네요.
정말 특화된 서비스입니다.
그렇죠. 이런 것은 연예인들이나 죄가 많으신 분들도 <laughs>
<laughs> 노출을 좋아하지 않으시는 분들.
예, 엘리베이터에서 입주민들을 만날 일이 없다. 꽁트를 해봤는데 여기는 어, 광진구 구의동에 있는 래미안 파크스위트 삼 단 복층 구조입니다.
아, 트리플 복층 거예요?
네네.
아.
아, 이 운동을 많이 시키네, 이 집이. 부동산 십 년 했는데 살다 살다 이런 구조는 처음 보네. 자, 다시 한번 제대로 인사드립니다. 김 소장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제이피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인사가 안 맞네요, 저희. <laughs> 아, 오늘 나온 네. 곳이 상당히 독특한 구조로 예전에 방송에도 소개된 적이 있는 윤정수 씨가 나왔던 프로그램에 구해줘 홈즈 같은 프로그램입니다.
네. 네.
네, 그런데 소개된 적도 있는 광진구 구의동 래미안 파크스위트 육십일 평형이고요.
네. 네. 네.
근데 전용, 아, 육십일 평형이지만 실사용은 약 백 평가량 할 수 있는, 네, 아까 전에 그 공용 공간을 다 쓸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밖에 큼지막한 테라스까지 이용할 수 있는 일 층에 펜트하우스가 있는 특이한 래미안입니다.
와. 네. 네. 저희가 펜트하우스 사실 여러 개 좀 많이 봤었지만 이렇게 저층부에, 그것도 아파트 단지에 위치한 이런 펜트하우스 같은 집은 아마 거의 좀 희소성이 강할 것 같습니다.
정말 많이 봤죠. 네. 한 동짜리, 두 동짜리 이런 게 아니고요. 래미안입니다. 약 구백여 세대, 그리고 광진구 핫한 곳에 위치하고 있죠.
네.
저희 강남에서 넘어왔는데 접근성도 너무 좋아요.
네.
근데 하복층입니다. 계속 복층이 밑으로 내려가는. 그래서 총 세 개 층, 세 개 층까지는 아니고 두 개 층의 계단 부분 공용 공간을 쓸 수 있다.
네.
그리고 지하 주차장이랑 바로 연결이 돼 있다.
음. 네.
그래서 아까처럼 바로 앞에 차를 주차, 바로 앞에 차를 주차하시고 프라이빗하게 좀 생활을 하실 수 있다. 음. 이런 점을 주의 깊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백문이 불여일견이니까 한번 집을 투어를 바로 시작을 해보면서 예, 설명을 해보시죠.
그쵸. 일, 일 층 공간은 약 사십 평가량 되고요. 네, 여기가 이제 현관입니다. 현관에서 들어오시면은 신발장이 있고 중문도 설치를 해 놓으셨어요.
네. 네. 음.
위층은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네, 맞습니다.
여기가 이제 첫 번째 룸이고 시스템 에어컨 돼 있고 밖으로 아주 푸릇푸릇한 나무들이 보입니다.
아. 가든 같은 공간을 바라보면서 채광을 함께 즐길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겠습니다.
네, 여기 남향이기 때문에 볕이 잘 들어요.
네.
여기가 두 번째 방. 창호도 참 크게 잘 돼 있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여기 수납 하실 수 있는, 예.
네, 붙박이장이 또 설치가 돼 있어서 짐 같은 거 편리하게 보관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설명 한번 해주시죠.
네, 공용 욕실 공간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욕조를 갖추고 있고요. 그리고 세면대와 양변기 거울 수납장이 있는데, 와, 이게 전체가 통 거울입니다.
애기 키우기 좋죠. 애기, 애기 딱 들어오면은 여기서 발부터 씻겨야 되기 때문에 손발.
네. 그렇습니다. 이 디테일한 단차 적용이 된 거를 눈으로 또 확인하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거실 공간인데요. 음. 거실에서도 view가 나무들이 딱 보여요.
아,
그래서 좋습니다. 네. 푸릇푸릇하고 사계절 변하는 액자를 가질 수 있다는 그런 점이 또 돋보이네요.
음, 이제 봄이 곧 다가오니까 좀 더 푸릇푸릇한 사계의 변화를 눈으로 직접 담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가을에는 또 단풍이 아름답게 변할 거고 공간이 상당히 좋아요.
네,
네, 여기 주방인데 여기 주방에도 창호가 나 있기 때문에 네, 통풍, 맞통풍 하기 되게 좋고 지금 자녀분이 있다면 뭘 하고 놀고 있나?
그렇습니다. 정말 크네요. 네. 네.
아, 놀이, 여기 디귿자형 아일랜드 식탁, 여기 냉장고 장이고요.
아, 놀이터 직관. 또 넉넉하게 두 칸이네요.
네, 이런 대형 평수에는 두 칸 이상 있어야 될 수도 있습니다.
네. <laughs> 그렇습니다.
네.
이 공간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다용도실 공간입니다. 여기 창호가 설치되어 있고요. 수전이 있는 걸로 봐서는 뭐 세탁기도 설치가 가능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네, 여기는 피난 대피 공간으로 이어지는 공간이 되겠습니다.
조금 이따 공개하겠지만 지금 이 거실 공간이 하복층에 하나 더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네, 조금 이따 공, 네, 조금 이따 공개하겠습니다.
어, 스포, 스포하시는 겁니까? 아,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시고요.
네, 이제 마지막 마스터룸입니다.
음, 와,
아, 붙박이장 보세요. 이거 와, 이거 뭐 거의 뭐 쇼룸이네, 쇼룸.
하나 열어서 보여드리죠. 오, 음.
어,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로.
슬라이딩 도어로 편하게 보이는 게 다가 아니고요.
네.
요 안쪽 공간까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수납 공간들 갖춰져 있고요. 파우더 공간, 그리고 가장 안쪽에는 마스터룸 욕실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샤워부스와 세면대 양변기, 거울 수납장까지 예, 풀 세트로 갖췄습니다.
자, 이제부터 아까 말씀드린 하복층의 개념에 대해서 살짝 말씀을 드릴 건데, 지금 마스터룸인데 이쪽이 이제 발코니죠.
네.
그리고 여기도 계단이 있습니다.
어, 가보시죠.
일단 여기부터 한번 보실게요. 여기 발코니를 지나서 이렇게 나오실 수가 있습니다.
음, 여기는 거의 여기 세대에서 이제 단독으로 쓰게 되는 공간인 거잖아요.
요 밑에까지 완전 단독으로 쓰시는 거예요.
와, 야,
여기만 해도 그래도 한 다섯 평, 여섯 평 가량 나올 것 같은데, 플러스 밑에 한번 비춰주시겠어요?
그렇습니다. 예.
요 계단을 내려가서
음,
이 엄청난 공간을 저희가 지하 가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 건데 단독으로 쓰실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전에 살던 임차인분은 요 위에다가 그 어닝 같은 거를 설치를 하셔가지고, 왜냐면 위에서 또 뭐가 쓰레기들이 날라올 수가 있으니까, 네, 그런 거를 딱 커버를 하시고 사용하셨나 보더라고요.
음, 네. 아, 그렇죠. 네.
그전 임차인은 또 강아지도 키우셨대요. 강아지 키우기 너무 좋아 보이죠?
오, 아이들 공간으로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마스터룸을 아까 지났을 때 이제 발코니로만 나가면 아쉽잖아요.
아하.
아, 집 내부로도 이렇게 계단이 되어 있습니다.
네.
한번 가보시죠.
야, 양방 통행이 가능하네요.
네. 완전 뜯어 고쳐가지고 아예 새로운 집을 만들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그런 비용이 이제 너무 많이 나오겠죠.
음.
아까 말씀드렸던 일 층에 있던 거실 공간이 그대로 있습니다.
와.
그러니까 여기는 근데 룸은 없어요. 그냥 거실과 뒤쪽 주방, 그리고 이제 화장실 하나가 세팅이 돼 있고, 여기서도 냉장고를 넣을 수 있는 공간까지.
네. 네. 음. 와.
그래서 저는 집에서도 법인을 많이 내거든요.
네.
집으로도.
네.
여기를 업무 공간으로 쓰시고, 그 뭐 어떤 분들은 스튜디오.
음. 아티스트 분들께서도 어, 쓰시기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연예인분들도 보러 오셨다고 합니다. 왜냐, 아까 말씀드린 제가 초반에 꽁트했던 차를 딱 대고 엘리베이터에서 다른 분들을 마주치지 않고 우리 집으로 바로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뭐 소음이 걱정이 없겠죠, 지하니까.
아. 아. 네, 네. 네. 음. 그쵸.
여기서 뭐 노래를 작업을 하셔도 되고 피아노 작업을 하셔도 되고 쿵쾅거려도 상관없습니다.
네. 음.
지하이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 단지의 장점 중에 하나가 주차와 관리비.
정말 놀랬던 게 이전에 잘 사시던 분이 자녀분이 세 분이나 있다고 하셨는데 육십일 평인데 사용을 하셨는데 관리비가 육십만 원이 채 안 나온다고.
음.
겨울에. 요즘 팔십사 타입 오피스텔이 한 사십만 원, 오십만 원 나오거든요.
그렇죠. 예.
네, 그래서 그거에 비하면은 관리비가 음. 정말 저렴하다.
아, 주차가 여기 래미안 단지 내에서 최대 다섯 대까지 어, 유료로 하실 수 있는데 구만 원 정도, 네, 구만 원 정도를 납부하시면은 최대 다섯 대까지 주차를 하실 수 있.
네. 네. 엄청난 겁니다. 왜냐면은 여기 두 대가 기본 무료고 세 대부터는 돈이 들어가는데 총 다섯 대를 했을 때 추가 구만 원만 내면 됩니다.
네.
그리고 아까 넓은 자주식 공간 구백여 세대의 대단지 아파트이기 때문에.
네.
자, 그럼 여기도 한번 내부를 보실까요?
네. 음, 여기는 심플하잖아요.
근데 그냥 뭐 화장실에 거실 하나 있는 거라 보시면 됩니다.
네. 거실과 안쪽에 있는 욕실 공간은 세면대와 양변기, 거울 수납장으로, 그리고 샤워까지는 하실 수 있게 샤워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쪽에는 이제 주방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구 인덕션이랑요, 싱크볼 있고 위에 상부 수납장, 하부 수납장 구성되어 있고요.
네.
여기도 창호 크게 되어 있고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 이제 아까 전에 저희가 위에서 살짝 봤던 테라스 공간으로 한번 나가보시죠. 아, 여기가 진짜 애기 키우기도 좋고 강아지 키우시는 분들 특히나 정말 그 강아지가 짖지만 않는다면, 공동주택이니까 강아지가 짖지만 않는다면 여기서 꾸며놓고 정말 편하게 프라이빗한 생활을 즐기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렇죠. 수영장도 추천드리겠습니다. 미니 수영장.
네. 물도 잘 빠지게 해놨어요. 보시면은 배수구가 세 개인가 네 개 마련해놨기 때문에 뭐 문제가 없었다고 합니다. 저는 이렇게 펜트하우스가 일 층에 있는 건 처음 봤어요.
사실 저도 되게 생소한 부분인데 비공식적인 보너스 공간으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네.
자, 이제 마지막 공간입니다. 아까 전에 저희가 올라왔던 공간이죠.
아, 여기였군요.
네, 여기가 원래라면은 이제 비상구잖아요.
네.
하지만 이 층을 통해서만 갈 수 있기 때문에 이 층이 단독으로 쓰시는 겁니다.
사실상 단독 공간이네요, 여기가.
네, 사실상 단독 공간. 그래서 실사용 면적이 엄청나다.
오, 여기도 보너스 아닌가요?
그 여기에 그전 임차인분들은 오토바이나 자전거, 유모차, 골프백 뭐 이런 거 딱 놔두시고 이제 아까 딱 나가면은 나가면은 이제 내 차가 딱 이렇게 앞에 딱 있는, 정말 좋습니다.
아, 오, 오, 야, 아.
네?
자, 저희가 구의동에 와서 래미안 아파트 소개해드렸고요. 어, 말씀드리지 못했던 근처에 어린이 대공원까지 있습니다.
네.
네.
아니, 강남 접근성이 좋아요. 광진구기 때문에.
그렇죠.
네. 성수동도 가깝고 잠실도 가깝고 음. 어디든 가깝게 이동하실 수 있는 좋은 위치에 있는 정말 유니크한 매물입니다.
네.
사실 매매로 나와 있습니다.
네, 그래서 매매에 대한 물건 정보는 상세 설명란에 기입을 해두었으니까 참고하시고,
강남이나 이런 하이엔드 고급 주거에 비해서 합리적이기 때문에 분명히 필요 용도, 용도에 딱 맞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네.
그런 분들은 주저하지 마시고 위에 번호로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래미안 브랜드 아파트에서 단독주택처럼 사용할 수 있는 내 집 마련에 관심 있으시다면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